서울 및 수도권의 팔월 십오일과 십육일 날씨 정보입니다. 오늘도 하늘은 우리 마음처럼 변덕이 좀 있습니다. 화창할까 싶으면 갑자기 농담이야, 비야 하는 식이죠. 팔월 십오일 금요일 현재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흐림에 습도 한 스푼, 뇌우 가능성 한 방울이 섞인 날씨입니다. 아침 최저 이십사 도, 낮 최고 삼십일 도로 아, 덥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온도인데요. 특히 오전에는 일부 지역에서 천둥 번개가 깜짝 등장할 수 있으니 아침 출근길 깜짝 이벤트가 싫으신 분들은 우산 꼭 챙기세요. 팔월 십육일 내일 토요일은 변덕의 날씨 시즌이입니다. 낮 십이 시쯤 하늘이 번쩍 하며 깜짝쇼를 할 수 있겠고 오후에는 아까 일은 없던 걸로 하며 맑아지기도 하지요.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최고 삼십일 도, 습도까지 높아서 사우나에 무료 입장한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. 내일 외출 계획 있으신 분들은 우산과 선글라스라는 다소 기묘한 조합이 안전합니다. 정리하자면 오늘과 내일 모두 하늘이 드라마틱합니다. 비가 왔다 해가 떴다 이 모든 게 하루 안에. 여러분, 날씨가 변덕을 부려도 우리 기분까지 변덕 맞게 만들 순 없죠. 늘 시원한 마음으로 가끔은 우산을 무기처럼 가끔은 햇빛 가리개처럼 써가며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기상캐스터 OnnyneNews였습니다.